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. 활기차고 기분 좋은 1월 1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네, 어제 저녁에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오늘 아침 출근길이 이렇게 좀 예전에 눈이 폭설이 내릴 때보다 많이 혼잡하지 않고 또 생각보다 눈이 많이 내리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. 이거는 사실 좀 여담입니다만 지난번에 눈이 한참 많이 내렸을 때 저녁에 이제 딱 5시에 퇴근을 이제 저희는 진행을 하는데 조금 더 일찍 나간다고 주차장에 내려가서 차를 빼는데 주차장 안에서만 50분을 이렇게 차가 밀려서 나가지 못한 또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. 사실 유례 없이 뭐 비도 많이 내리고 또 이렇게 또 눈도 많이 내리고 또 엄청나게 춥고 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이 코로나로 이렇게 1년 넘도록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겪는 2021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뭐 다양하게 힘들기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많지만 그래도 우리 조합과 함께 또 활기차게 한 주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난주에는 뭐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금요일 날 물 관련해서 발주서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좀 우리 박 회장님이 기존에 이제 중국 군납 쪽하고 첨예하게 서로 이제 대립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중국이 항상 좀 그런 것 같아요. 뭐가 이게 내용이 진행이 되면 예전에는 사실 우리가 무역에는 모든 물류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항까지 이렇게 딱 납품을 해주고 마무리하는 거를 이제 FOB라고 그러고 모든 이제 배편이나 이런 것들을 현장까지 다 해서 화물을 이제 현지까지 이렇게 해주는 것들을 CIF라고 하는데 사실 조건을 저희가 다 FOB라고 해서 인천 항까지 컨테이너에 다 실어서 팔레트에 이렇게 다 장입한 다음에 컨테이너를 이렇게 인천 항까지 갖다 주는 거를 저희가 이제 견적을 해서 업체하고 이제 내용을 다 받았는데 거기에서는 CIF로 이제 견적을 해서 사실 이 배편으로 가는 물류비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아서 발주서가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박 회장님이 이거는 잘못했다가는 물류에서 이거 아까 지나고 우리 남는 것도 하나도 없겠다. 그래서 지금 물류비를 어떤 식으로 조율할지를 아마 이번 금주 중에 중국 군납 쪽하고 좀 내용을 얘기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발주 물량들은 그 많은 물량은 아니고 이제 거기 현지에 그 간부들이 실제로 먹는 물량들을 대략 한 달에 한 300에서 한 400만 병 정도 500ml 기준으로 해서 요번에 초도 발주를 하는데, 이 발주 물량은 그냥 일반 샘물이 아니라 이제 오션블루에서 그 만들고 있는 그 해양 심층수로 조금 프리미엄급 물을 이제 간부급들이 먹는 걸로 첫 번째 발주 오다가 이제 왔습니다. 근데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번 금주에는 이제 실제로 발주소에서 나와 있는 이제 그 이제 공급가죠. 우리가 이제 공급해야 되는 공급가 자체가 좀 너무 물류비하고 좀 타이트하게 있어서 기존에 이제 물값은 저희가 업체하고 좀 많이 조율을 해서 인천항까지 컨테이너에 장입해서 납품하는 것까지도 사실은 굉장히 저스트하게 잘 그 견적을 받았는데, 이제 현지까지 가는 이제 관련되어 있는 배편이나 물류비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 또 타이트하다 보니까 사실 물은 이 쩐띠기거든요. 근데 그런 물류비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좀 조율이 될지, 또 그런 부분들을 뭐 중국 내에서는 그러면 뭐 절반은 TT로 하고 절반은 LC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또 자꾸 조건을 막 바꾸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그런 모든 우리 군납에 관련돼 있는 그런 서로 간의 조율은 우리 이제 박창 선생님께 맡기고 이번 금주 안에 아무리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봄이 되면 사실은 이제 그 많은 물을 소비를 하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여름이 가까워오면은 소비를 많이 하는데, 이제 처음 거래는 간부들 이제 납품하는 그런 해양 심층수로 이제 초기에 300-400만 병 정도 가지만, 이제 3월 달이 되면 일반 사병들이 먹는 샘물이 한 3월 달쯤 되면 이제 발주가 된다고 합니다. 그것도 한번 좀 기다려 보고요. 그 내용들이 실제로 첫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해서 어떤 거래로 어떤 조건들로 첫 시작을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율을 잘 하고 있으니까 내용이 딱 정리가 돼서 바로 스타트가 되면 그때 제가 브리핑을 통해서 여러분께 좋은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계속 이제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건 뭐냐면, 우리 이제 진회장님 쪽 관련해서 그 마스크나 뭐 다양한 이제 빅 오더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금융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제 좀 행정적인 내용들이 진행이 됐고, 이달 말이면 내용들이 마무리가 돼서 사업 공개가 이제 가능합니다.
그 마스크를 전체 많은 이제 오더나 이런 부분들을 야, 이거 받으면 도대체 무슨 조합하고는 무슨 관계일까라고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, 지금 이제 국내에서는 전체 발주나 이런 부분들이 해외로 나가는 큰 물량들이 사실은 실 발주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되고 있는데, 그 큰 오다를 누가 지배하느냐, 그게 아마 이 마스크 업계에서는 가장 큰 화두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오더가 우리 진 회장님 쪽에서 진성 오더였으면 좋겠고, 그리고 지금 많은 공장들한테 정해져 있는 가격에 또 정해져 있는 부자재들을 사용을 해서 공급해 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시스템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정형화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정해져 있는 가격 그리고 퀄리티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맞춰서 함께 일할 수 있는 많은 이제 공장들이 필요하고, 또 거기에 주도적으로 이 사업을 펼칠 수 있는 또 마더 공장들, 또 관련돼 있는 필터들이나 이런 부자재를 해야 되는 그런 공장들이나 파트너사들을 어떻게 계약하는지가 사실은 이 사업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조합의 포지션은 그 관련돼 있는 공장들, 그 계약되어 있는 공장들에서 실제로 잘 준비되어 있는, 그리고 또 그 오다를 받았던 그 물량들을 무리 없이 할 수 있게끔 뭐 품질 관리나 뭐 생산 관리 이런 내용들을 진행할 수 있는 중간에 그런 컨설팅 그런 활동들을 하는 게 이제 저희 회사의 이제 포지션이고, 여러 공장들 또 그리고 품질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전체적으로 총괄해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조합에서는 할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방역 사업에 관련돼 있는 다양한 사업군들도 요번에 이제 새로운 사업 분야로 이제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달 말에 내용들이 좀 다양하게 좀 마무리가 좀 됐으면 좋겠고, 또 그런 부분들을 우리 조합원님들한테 좀 기쁜 소식으로 좀 알려드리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더불어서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자금이 좀 회전이 되기 시작하면 우리 이제 기존에 진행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굿즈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지금 오랜 기간 동안 표류되어 있고 또 막 지지부진한 상태인데, 이게 이제 이달 거의 뭐 20일 이후에 뭐 청하연 같은 경우도 포토북이 이제 공개 예정이고, 그리고 실버노트나 이런 부분들도 뭐 바이어 매칭돼서 사실 지난주에 마무리돼야 되는 것들이 또 이번 주까지 또 미뤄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계속 업체하고 소통을 하면서 그런 이제 상품에 관련돼 있는 런칭이나 또 기존의 바이어하고 매칭이 되면 그 다음에 우리 조합이 할 일이 있습니다. 뭐냐면 그 나와 있는 상품들을 판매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마케팅, 홍보 마케팅으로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에이전트들이 앞으로 이제 제품을 알리고 또 판매하는 그런 인플루언서의 역할을 하는 부분들이 그 다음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첫 거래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업체들이 바이어들과의 첫 번째 거래가 성사가 계속 지연이 되기 때문에 또 우리 회사가 또 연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1월 달에는 내용들이 좀 잘 마무리돼서 우리가 제품도 판매하고 또 우리 많은 회원분들이 그런 에이전트 수수료들을 받으면서 좀 회사가 자금이 좀 잘 회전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되는 1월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1월이 지나면 또 2월 첫째 주에 얼마 안 있어서 벌써 구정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구정들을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, 또 이 구정 전에 내용들을 좀 마무리가 되어야 되는데 라고 사실은 지난주도 그래도 이번 주도 굉장히 좀 제가 좀 조급합니다. 마음이. 왜냐하면 이제 구정도 다가오고 또 이런 부분들이 자금이 좀 많이 좀 풀려야 또 그동안에 여러 가지 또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1월 달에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계속 준비해왔던 것들처럼 좀 잘 새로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1월 달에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좀 확정되는 내용들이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이런 브리핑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제가 브리핑을 마무리하기 전에 끝으로 우리 조합원님들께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좀 저를 좀 배려를 했으면 하는 게 뭐냐면, 기간이 이제 사업의 기간들이 벌써 이제 다음 달이 되면 만 2년이 되죠. 굉장히 힘든 가운데 사업들이 어려움을 계속 극복하고 또 우리 조합원님들도 굉장히 힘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. 하지만 요즘은 부쩍 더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나 연락이나 문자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예전에는 사실 주말에는 그런 것들이 없었는데 요즘은 주말 평일, 낮, 밤 이런 거 가리지 않고 저한테 너무 그런 문자들도 많이 오고 또 막 전화나 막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오시는데, 그런 부분들은 좀 저를 좀 배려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혹여 이제 내용들을 뭐 자세하게 그런 통화를 통해서 저하고 뭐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진행 사항들 이런 것들을 듣고 싶어서 저에게 연락을 취하기도 하고 카톡 보내기도 하고 하시겠지만, 제가 지금 이 브리핑으로 공식적으로 하는 말 이외에 일반적으로 저하고 통화를 한다고 해서 별도의 내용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. 그래서 공식적인 내용들로 저하고 좀 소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개별적으로 저에게 막 전화를 하거나 막 문자하거나 카톡하거나 하는 것들은 좀 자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저를 좀 배려를 해주시면 제가 공식적으로 이런 일들을 차질 없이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잘 운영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. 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점들도 많지만 그런 부분들 서로 서로 배려하고 서로 격려하고 또 함께 일하는 그런 2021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한 주도 파이팅 할 거고요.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